요즘 날씨 너무 덥죠? 하루 종일 에어컨 켜놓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. 혹시 전기요금 고지서 보고 놀라신 적 있으세요? 서울에 사는 칠십이 세 박모 어르신은 작년 여름 전기세만 십팔만 원 넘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. 생활 습관 몇 가지만 바꿔도 이 전기요금 절반 가까이 줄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전기세 구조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. 전기요금은요, 기본요금 사용한 만큼의 요금 이렇게 계산되는데요. 문제는 많이 쓰면 누진세라는 게 붙어서 요금이 갑자기 확 올라갑니다. 예를 들어 일정 사용량까진 괜찮은데 그 선을 넘기면 단가가 두 배, 세 배까지 올라가는 거죠. 그래서 며칠만 에어컨 자주 틀어도 폭탄 고지서가 날아오는 이유입니다. 전기세 줄이는 실천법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. 일. 온도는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로 유지하세요. 에어컨 온도 너무 낮추지 마세요. 일 도만 낮춰도 전력 소모가 칠 퍼센트씩 늘어나요. 이십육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로 맞추면 몸도 편하고 전기요금도 절약됩니다. 이. 필터는 이 주에 한 번 청소하기. 에어컨 필터에 먼지 쌓이면 냉방이 잘 안되고 전기를 더 많이 먹어요. 필터 청소는 최소 이 주에 한 번은 꼭 하세요. 삼. 선풍기랑 같이 쓰기. 에어컨만 단독으로 틀기보다 선풍기를 같이 틀면 시원한 공기가 집안에 더 빨리 퍼져요. 그래서 설정 온도는 그대로인데 더 시원하고 전기 사용량은 줄어듭니다. 사. 중간중간 환기하기. 습도가 높으면 더 덥게 느껴져요. 에어컨 잠깐 끄고 창문 열어 환기하면 체감 온도 내려가고 전기세도 줄어요. 다섯. 절전 모드, 에코 모드 적극 활용하기. 요즘 에어컨에는 에코 모드나 절전 모드가 꼭 있어요. 이 모드만 잘 써도 전기세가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절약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이런 말 들어보셨죠? 에어컨은 계속 켜놓는 게 오히려 전기세가 덜 나온다. 이 말 정말일까요? 바로 알려드릴게요. 오해 바로잡기. 에어컨 껐다 켜는 것과 계속 켜놓기 차이. 정답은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집에 계속 계시는 시간엔 켜놓는 게 더 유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. 에어컨은 처음 켤 때 전기를 가장 많이 써요. 자주 껐다 켜면 오히려 더 전기를 많이 먹습니다. 특히 설정 온도를 계속 유지하는 게 효율적이죠. 단 외출할 땐 꼭 끄는 거 잊지 마세요.